전국의 duelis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듀얼링크스 공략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듀얼리스트 챌린지 샵5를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10월 29일에 드디어 샵5가 나왔는데요. 이것이 마지막 듀얼리스트 챌린지입니다. 이번은 보석 50개가 보상이고요. 이번 챌린지는 최후의 챌린지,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지. 힌트는 바다의 전사와 지상의 전사, 믿음한 리더는 고래입니다. 네, 어떤 퀴즈일지 궁금하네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퀴즈인 만큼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상대 라이프 9999나 되네요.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와,
자, 신나게 즐겨보자고! 듀얼!
2타에 승리하세요. 네, 상대 필드부터 보겠습니다. 상대 필드는 아마조네스의 격투전사라 아마조네스의 여왕이 수입 표시로, 그리고 네, 아마조네스의 격투전사 두 장이 공격 표시로 있네요. 세트카드는 아마조네스의 의지가 네, 3장입니다. 묘지에는 머멜 어비스 근대 있고요. 패에는 머멜 어비스터지, 어비스 힐데, 리드 어비스, 어비스 노즈, 사르프 어비스, 어비스 파이크, 머멜 메가로 어비스가 있습니다. 네, 일단 어비스터지 일반 선하고요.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그리고 효과 발동. 플레이는 어비스 힐데 버리고 네, 근대 가져옵니다. 그리고 힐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힐데 효과로 패에서 머멜 메가로 어비스 특수합니다.
이게 내 동료들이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네, 그 다음에는 메가로 어비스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어비스터지 릴리스하고요. 그럼 이제 두 번 공격 가능해집니다. 이어서 사로프 어비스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4장 버리고요. 전부 버립니다. 그러면 사로프 어비스를 공격 표시로 특수화.
나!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효과로 상대 필드 카드 전부 파괴합니다. 그리고 어비스 근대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근대 효과로 머멜 리드 어비스 소생시킵니다. 이렇게 공격 표시.
나에게 힘을 줘!
와장창. 네, 이제 공격만 하면 됩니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내 땅이다! 가라! 몬스터로 직접 공격! 산산조각 내버려!
한 번 더.
산산조각 내버려! 직접 히어로는 반드시 이긴다!
그리고 마무리!
몬스터로 직접 공격! 예! 역시 듀얼은 최고야! 다음번에 즐겨보자!
빠밤. 네, 이렇게 클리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상대 9999 라이프 포인트가 압박적인데 이런 식으로 머메이드의 효과를 쓰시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마지막 보상인 보석 50개를 얻었습니다. 네, 길었던 듀얼리스트 챌린지도 이제 샵5로 마지막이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